두 번째 경기 헤비레인 스테이션에서 시작됩니다. 자, 탐사정이 빠르게 나가네요. <clears throat> 전진 관문이려나? 탐사정이 어, 여기다가 일단은 수정탑을 지어주네요. <clears throat> 관문 관문 하나 짓고 정찰을 가네요. 아니네. 아, 또 위로 올라가? 음, 알 수가 없네요. 병영 못 봤죠? 여기다 또 pylon을 지으면서 인공제어소를 왠지 여기다 올릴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가스를 안 올리는데? 아, 뭔지 모르겠네. 테란은 가스를 올리죠? 아, 자, 프로토스도 가스를 올리네요. 아, 일단 광, 광전사를 눌렀어요. 광전사. 그래서 pylon을, 아, pylon에 수정탑을 또 짓고요. <clears throat> 아무것도 없으니까 막 정찰을 가죠. 그쵸? 벙커 짓고 입구 막아야죠. 벙커 짓고 입구 막고, 자, 여기서는 수정탑이 올라가고 있고, 이 건설 로봇은 계속 뭔가를 찾고 있고, 자, 일단은 광전사가 나왔어요. 해병도 이-, 나오고요. <clears throat> 딱 도착할 때쯤 해병 하나가 나오면서 벙커도 완성이 되면서 일단 건설 로봇 한 기 잡아주고요. 해병 벙커에 안전하게 들어가고, 건설 로봇은 아, 이 수정탑에 인공제어소가 지어졌구나를 확인을 했고요. 관문 일단 어딘지 모르고 일단 광전사 두 기까지 나왔네요. <clears throat> 할 수 있는 게 없죠 지금 광전사가. 입구가 막혀버렸으니까. 아이, 아, 쉣. B 눌렀어. 아, V 누른다는 걸.
자, 이 건설 로봇은 밑에 관문을 아직 확인을 못 해줬고요. 해병이 꾸준히 눌러집니다. 자, 일단 투가스를 먹네요. 자, 인공지능에서 올리고 나서 왠지 우주관문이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느낌이 나네요. <clears throat> 역시 우주관문 올라가죠. 가스 먹으면서, 자, 테란도 투가스를 먹으면서 군수공장까지 올라가네요. 자, 광전사가 할 수 있는 건 없고요. 괜히 얻어맞고 있죠. 웬 예언자가 나올 필이네요. 아, 이걸 안 눌러놨구나. <clears throat> 자, 해병. 와, 이러면서 관문까지 추가해주네요. <clears throat> 아, 추적자도 한 개 나왔고요. 예언자 눌렸죠. <clears throat> 자, 공학연구소 올려주면서 우주공항도 올라가네요. 반응로 달고요. 의료선을 뽑겠죠. 예언자가 좀 있으면 나올 예정. 추적자 눌러주고 있고. 자, 예언자 왔는데 저 마린 잡죠. 한 기 정도야. 무난하게. 자, 그러면서 일꾼도 잡아줘야 돼요. 어, 벙커에서 마린이 나올 필요까지 있었나. 마린 세 기 그냥 잡았죠. 네 기 잡았네요, 총. 다섯 기까지는 예언자 혼자서 다 잡을 수 있기 때문에. 그러면서 벙커를 때려주는데, 아, 일단 추적자 한 기 잃었고 예언자는 일단 살아있어요. 자, 추적자 한 기 더 나왔고요. <clears throat> 자, 추적자. 자, 그러면서 차원 관문 업그레이드 해주면서 예언자를 한 기를 더 눌렀죠? 옌, 대놓고 그냥 여기 있네요. 한번 살짝 들어가 보는데 일단 살짝 무리한 감이 있고, 일단 아, 건설로 막 다 나오고 난리 났네요. 예언자 한 기 더 <clears throat> 예언자 한 기 더 잡고, 해병 잡고, 아, 가스통 때리냐? 야, 일꾼 점사 해주네요. 어, 일꾼 점사 했고, 자, 일꾼 열 기 잡, 열 기 잡았으면 엄청 많이 잡은 거죠. <clears throat> 지금 테란이, 지금 일꾼이, 어, 차이가 좀 나네요. 자, 바이, 바이킹이 눌렸네요. 바이킹. 그러면서, 어, 공호포격기.
공오 포격기가 나오네요. 아, 일꾼 너무 썰렸어요 지금. 아, 미친듯이 썰리네요 지금. 어, 바이킹이 나와보지만 지금 다섯 개나 더 잡혀버리고, 지금 추적자 나오고요. 일단 예언자 살아서 도망가고, 자, 이걸로 경기 끝나겠는데. 아, 해병이 나와보지만 어, 병력이 너무 많아. 어, 아, 공오 포격기까지. <clears throat> 아, 벙커 터지고 끝났네요.